저희 교회에서 후원하는 러시아 선교사가 계신데 그분이 요청하시기를 러시아에 한번 오셔서 그 현지인 러시아인과 한인 선교사들을 위한 신학 강의를 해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또 고려인 교회가 있는데 거기 와서 부흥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 형편을 들어보니까 주로 고려인들은 이민 3대, 4대 정도 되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미국에 와서 이민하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것 같아요. 비교할 수가 없어요. 거기는 사회적인 차별과 또 문화, 생활의 어려움, 그래서 남자들이 술을 많이 마시고 일찍 죽는데요. 아버지가 없는 가정이 많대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열악한 상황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오셔서 소망의 말씀을 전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로 도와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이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도 사람의 모든 생각을 초월하십니다. 도저히 가능하지 않던 일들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대로 하시기도 하고 아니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과 그의 앞에 나가서 부르짖어 간구하는 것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그 최고의 선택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의 눈으로 보지도 귀로 듣지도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고린도서의 바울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놀라우신 일들, 능력의 일들 가운데 한 가지가 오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바로 이 일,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정죄와 심판, 저주와 멸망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의인으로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다. 거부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이 아닙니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심판을 받습니다. 율법이 말하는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온 세상으로 자기 입을 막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았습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법인데 그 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저들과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리고 십계명을 대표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하나님 나라의 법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율법을 받은 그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잊고 그 율법을 잘 지키고 철저하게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라와 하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율법에 하라가 많을까요? 하지 말라가 많을까요? 어느 게 많죠? 하지 말라가 많습니다. 십계명에 보면 하라는 두 가지고 하지 말라는 몇 가지입니까? 6가지라고요? 9가지라고요? 아, 이거 초등학교 나오셨잖아요. 8가지. 영어로 되네, 영어로. 8가지. 율법은 하라와 하지 말라로 되어 있습니다. 율법을 하라는 것을 잘 하고 지키면 어떻게 되느냐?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하라와 하라는 일들을 잘 지키면 이 부패한 인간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랑하고 교만하게 됩니다. 내가 이 정도 하지. 내가 이 정도 했지. 내가 뭐 교회 어떻게 섬겼지. 몇 년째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 인성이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성전에 두 사람이 나와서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세금쟁이 세리가 나왔습니다. 성전 뒤에 숨어서, 아마 기둥 뒤에 숨어서 가슴을 치면서 울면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고 갔습니다. 율법을 잘 지킨다는 선생된 바리새인은 맨 앞에 나와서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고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구제합니다. 그리고 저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남의 얘기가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얘기입니다. 조금 열심히 하면 교만해집니다. 잘난 척하게 됩니다. 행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지 말라는 것을 했거나 하라는 것을 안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마음속에 죄책감이 옵니다. 불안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못 지켰는데 벌 받는 것이 아닌가? 하지 말라는 것을 했는데 이거 혼나는 것 아닌가? 불안하여지는 것입니다. 잘하면 교만하여지고 못하면 불안하여지고 가책을 받는 것이 이 율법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믿음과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율법을 지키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을 온전히 만족하게 하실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럼 율법 외에 다른 방법이 없을까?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다 잘 지켰다고 할지라도 한 가지만 걸리면 걸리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평소에 모범적으로 운전을 하고 다녔어도 교통신호 한 번만 위반하면 경찰이 잡아서 티켓을 뭅니다. 벌금 물어야 합니다. 내가 평소에 아무리 도덕적으로 건강하게 살았다고 할지라도 죄 하나 지으면 경찰이 나 잡으려고 쫓아옵니다. 그 율법의 속성입니다. 어느 누구도 거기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어떻게 되느냐? 잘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행한 일이 증거가 되고 그 양심이 그에게 증거가 된다고 했습니다. 양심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심도 온전하지 못합니다.
양심도 때에 따라서 획획 바뀝니다. 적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양심이 왔다 갔다 합니다. 고무줄처럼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합니다. 그리고 썩고 부패한 심성의 본성을 가진 인간의 양심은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모든 사람이 심판 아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피할 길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은 로마서에서는 중점적으로 부활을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범죄하였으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모두 심판과 멸망의 자리, 영원한 형벌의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 율법을 지킴으로써 지키지 못함으로써 주어지는 죄책과 교만함, 여기서 벗어날 길이 없는가? 율법으로는 결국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데, 법이 있으니까 죄를 깨닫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탄식할 때에 하나님은 율법 외에 한 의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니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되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라고 자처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우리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죄인의 심정으로 섭니다. 바울 사도는 그의 말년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원리 한 가지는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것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럼 왜 죄인이냐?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겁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죄인이 죄 짓는 것은 당연하죠. 죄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창조의 계획과 목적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줄 알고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죄인이 죄 짓는 거죠. 어느 분의 말대로 더러운 걸레로 아무리 강대상을 닦아야 걸레는 여전히 더러워집니다. 강대상 여전히 더럽습니다. 우리 인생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해봐야 부패한 심령이, 부패한 인간이 살아봐야 그게 그겁니다. 조금 좋아졌다가 말았다가 그겁니다. 조금 남들보다 더 윤리적일 수도 있고 또 깨끗하게 살 수도 있지만 결국은 그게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들을 어떻게 하실 것이냐? 저희 아들놈이 한 번은 고등학교 때 말썽을 부렸어요. 데려다가 야단을 쳤어요. 그랬더니 문을 열고 꽝 닫으면 나가더라고요. 나가면서 한다는 소리가, 내가 뭐 이런 집에 살고 싶어 사는 줄 알아? 그러고 나갔어요. 아들이. 너 잘났다. 한 3시간쯤 있더니 남산 가서 한 3시간 앉았다가 내려왔대요. 라면 3개 끓여 먹고 자더라고요. 자기 혼자. 그 다음날 제가 불렀어요. 너 이리 좀 와봐. 이런 집에 살고 싶어 사느냐고? 나는 너 키우고 싶어 키우는 줄 알아? 우리 솔직히 얘기하자. 나는 너 키우고 싶어 키우는 거 아니다. 내가 너한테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네가 무슨 짓을 해도 좋다는 부모 있으면 찾아가라. 네가 뭐라 그래도 좋다고 해서는 부모, 오케이 하는 부모 있으면 가. 내가 교통비 택시비 줄게. 가. 지금 당장 가. 안 말려. 얼마든지 가. 그 아들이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못 가죠. 지가 어디로 가요? 속썩이는 자식을 놓고 보니까 이게 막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죽이지도 살리지도 못해요. 여러분, 자식들이 자기 길을 잘 가고 아름답게 성장하고 믿음 생활 잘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좋은 자식들도 있지만 죽을 때까지 부모의 가슴에 납덩어리가 되는 자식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 죽여 살려. 죽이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못하는 아버지의 심정. 여러분, 그 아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나입니다. 그 아버지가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자식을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는 아버지. 하나님이 한 의를 따로 마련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그의 피를 뿌려서 그 핏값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치르고 갚게 하시는 그 은혜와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허물이 깨끗이 도말되고 씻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 보시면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죄를 적당히 넘어가실 수 없잖아요. 그 아들에게 몽땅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씌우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다 뒤집어 씌우셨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과거와 미래의 모든 것까지 다 뒤집어 씌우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연약한 것도 뒤집어 씌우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나음을 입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얻었다. 혹시 이 가운데 여러분의 죄의 무거운 짐, 인생의 무거운 짐, 육신의 고통, 질병, 삶의 어려운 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무거운 짐을 세상 죄를 지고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몽땅 옮겨놓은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대신 희생이 되신 것이죠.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처리하신 하나님도 의로우시고, 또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다 죽으신 것을 믿고 그의 핏값으로 죄사함과 씻음을 얻은 것을 믿는 우리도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입장에서는 윈윈입니다. 하나님도 좋으시고 우리도 좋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의는 인간의 의와 다릅니다. 인간의 의는 객관적인 의입니다. 남들이 봐서 괜찮은 겁니다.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이야. 저 사람 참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천천만만의 말씀입니다. 누가 압니까? 제가 이 플러싱에 머리 깎으러 가는 이발소가 있습니다. 저는 이발소를 한 번 다니면 10년, 20년 죽을 때까지 다닙니다. 근데 뉴욕 와서 첫 번부터 십몇 년을 다녔던 이발소에 이발사 주인께서 무슨 개인적인 일로 도망을 가셨어요. 이발소에 사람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발소를 바꿨습니다. 저는 미장원 가서 안 깎거든요. 못 깎아요. 막 미장원 가서 미용사들이 손만 대면 엘러지가 막 일어나요. 왜 여자들이 손 대면 이렇게 엘러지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잘한다고 하는 어떤 목사님의 추천을 받고 갔습니다. 제가 가서 지난번에 부흥회 하기 전에 머리 깎는데요. 아, 그 이발소 좋다고 추천해준 목사님이 쑥 들어왔어요. 아, 여기 웬일이세요? 머리 깎으러 왔죠. 인사하고. 그러더니 그분이 저를 보시다시피 보자마자 그 주인 이발사 하시는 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사람 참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펄쩍 뛰어서 천천만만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겪어봤다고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여러분, 윤 목사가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십니까? 천천만만의 말씀입니다. 끝까지 겪어봐야 되고 저와 같이 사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됩니다. 우리 다 괜찮은 사람들 아닙니다. 겉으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표면적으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객관적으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도덕적이고 종교적이고 거룩하고 세상 지위와 학문과 권세와 부를 가지고 행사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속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의는 객관적인 의입니다. 표면적인 의입니다. 표면으로 봐서 괜찮은 사람이지. 제가 그 목사님한테 속으로 당신이 나를 몰라도 한참 모르시는군요. 근데 하나님의 의는 주관적인 의입니다. 무슨 의인지 아십니까? 왜 주관적인 의인지 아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뭐라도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의롭다고 해, 나는 너를 귀하게 여겨, 나는 너의 죄를 용서했어, 누가 뭐래도 상관하지 않아, 너는 내 것이야. 이게 주관적인 의가 아닌가요? 우리가 그 의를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사람, 문제가 많은 사람 같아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롭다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데, 하나님이 택하시고 붙드셨다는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의는 주관적인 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는 표면적인 의가 아니라 우리 속 깊은 곳에 들어오시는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니까, 예수를 통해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처리하시고 죽게 하신 그 은혜를 체험하니까 우리 속에 거룩함이 찾아옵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내가 이렇게 술이나 마시고 다니면 안 되잖아. 내가 이렇게 방탕하고 악하게 살면 안 되잖아. 내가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살 수 없어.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최근에 어떤 분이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월가에서 아주 쟁쟁한 이름 날린 사람인데 돈을 아주 많이 벌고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영적으로 조금 신앙생활이 부족해서 그 어머니가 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그 아들이 찾아와서 그러더래요. 어머니, 내가 지금까지 산 게 산 게 아니었어요. 돈 벌고 월가에서 돈 많이 벌고 이름 날렸지만 이게 내가 사는 게 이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좀 살아보겠어요. 그 어머니가 얼마나 기쁜지요. 얼마나 기쁜지요. 제가 그 얘기 들었어요. 하나님의 의는 주관적인 의입니다. 누가 뭐래도 내가 너를 의롭다고 했다. 하나님의 의는 깊은 의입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의를 이룰 만한 뜨거운 마음과 헌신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거 먹고 사는 거 아닌가요? 우리 신앙생활에 이거 아닌가요? 이렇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법으로 살게 됩니다. 신자는 율법과 양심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율법과 양심을 뛰어넘어가고 그 초월해서 그 위에 그것을 넘는 그보다 훨씬 높은 믿음의 법으로 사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양심과 도덕과 선한 행실, 윤리적인 것으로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가 나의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의롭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Justified by faith. 이 말씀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get into the right relations with God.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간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가 계십니까?
아까 뭐라고 그랬죠? 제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고 그랬죠. 죄인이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고 그랬죠. 근데 죄인으로 내 마음대로 살던 그 인생이 어떤 관계에 들어갑니까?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결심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겠다고 하는 그 순간부터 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맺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의롭게 되는 거예요. 의롭다는 건 다른 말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것은 그가 회개한 죄인이어서가 아닙니다. 내 자식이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선한 행실과 도덕과 윤리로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행위로 드러내고 자랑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힘입어서 사는 것이고, 이것 깨닫고 그 은혜를 힘입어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의롭다 하심이 왜 능력이냐? 능력이라고 하니까 무슨 뭐 산이 뒤집어지고 병자가 낫고 뭐 기적이 나타, 이게 능력이 아닙니다. 능력이 무엇이 능력입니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 능력 아닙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의롭다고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의롭다 하시는 그 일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썩어빠진 로마 카톨릭과 싸우느라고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번아웃, 탈진하고 낙심됐어요. 이 영적 사역자들이 탈진하고 낙심하면 참 회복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몸과 마음이 다 탈진하는 거기 때문에. 쓰러져 있는데 마귀가 나타났어요. 마귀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네가 루터냐? 웃긴다. 네가 무슨 종교개혁, 믿음의 의를 가지고 떠들어. 웃기지 마라. 그리고 그가 적어온 종이에 보니까 마틴 루터가 과거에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지었던 모든 죄를 다 기록해 놨대요. 잊어버린 것까지 기억했대요. 샅샅이 기록했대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네가 무슨 죄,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떤 죄, 몇 월 며칠 몇 시에 누구에게. 피할 길이 없더래요. 그 죄의 목록을 다 읽고 마틴 루터를 정죄하려고 하는 마귀에게 루터가 대답하기를, 맞다, 맞아. 네가 적어놓은 것 하나도 틀리지 않아. 내 죄의 기록이 정확해. 나 그렇게 살았어.
그러나 네가 한 가지 기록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 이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완전히 씻어지고 도말되었다는 사실은 기록하지 않았어. 기록하라고. 기록하라고! 그리고 잉크병을 집어 던졌답니다. 지금도 그 잉크병에 자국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가보세요. 우리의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고 죄인의 신분에서 자녀의 신분으로 바꾸셔서 세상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마귀가 뭐라고 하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의롭다고 인정해. 너는 내 것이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백성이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 속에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헌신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세상의 객관적이고 표면적인 의가 아니라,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충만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얼마나 잘났는지요. 조금만 잘하면 교만해지고 큰소리치고 행세하려고 합니다. 조금만 못하면 불안해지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가책에 시달립니다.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이 그렇게 살지만 오늘 시간 하나님의 의를 깨닫게 하시고 사람의 의를 깨뜨리시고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의, 주관적인 의, 깊은 내면적인 의를 알게 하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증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